자, 다음 14번입니다. 특별지방행정기관의 남설에 따른 문제점이라고 보기 어려운 것은 그랬습니다. 자, 특별지방행정기관이라고 하는 건 뭐였어요? 지방에서 지방 일을 담당하는 중앙행정기관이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중앙행정기관의 이제 하부 지청들 뭐 이런 개념이라고 얘기를 했었죠. 그러니까 지금 이 특별지방행정기관은 지방행정을 담당하지만 이거는 중앙정부에 속하는 중앙정부 기관이라고 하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니까 거기에 따른 문제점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떤 게 있어? 지방에선 지방자치를 해야 되는데 자꾸 중앙정부 기관을 내려다 주면 지방행정을 조금, 지방자치를 조금 저해하는 이 같은 요소들이 나타날 수 있다. 일단은 그게 가장 큰 문제라고 볼 수 있죠. 자, 그러면 1번부터 보죠. 행정의 통일성을 저해한다. 그런데 이 행정의 통일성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중앙정부 차원에서 모든 지방을 전부 다 다스릴 때 나타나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중앙정부 기관이 각 지역에 가가지고 똑같은 일들을 하게 되는 거니까 행정의 통일성을 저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제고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특별지방행정기관은 행정의 통일성은 제고하지만 지방자치, 자치행정은 조금 저해하는 이 같은 특징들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1번 바로 틀린 내용이 되겠고요. 다음 2번. 책임행정의 결여가 나타난다. 결여이다. 책임행정의 결여가 될 수 있다. 지방의 일을 하면서 문제가 되면 지방정부한테 떠내낄 수도 있고 아니다 그건 너네들 탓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서로 옥신각신 싸울 수 있잖아요. 다음 3번. 기능의 중복으로 인한 비효율성의 문제가 있다. 그러니까 지방자치단체에서도 같은 비슷한 일을 하고 또 중앙행정기관에서도 비슷한 일을 하게 되면 이제 비효율의 문제가 나타날 수 있다고 하는 것 생각을 해두셔야 되고요. 다음 4번. 고객의 혼란과 불편 문제도 있다. 고객이 민원이 있어서 민원 문제를 해결하려고 가려고 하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. 어디로 가야 돼? 우리 왜 저기 휴대폰, 스마트폰 고장 나면 이게 스마트폰 기기가 고장이 났는지 아니면 유심칩이 깨졌는지 뭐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이제 통신사 AS 센터로 가야 될 수도 있고 휴대폰 제조사 AS 센터를 가야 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뭐 나이 드신 어른들 같은 경우에 뭐 그런 거 아나? 그냥 아무 데나 가가지고 그냥 이거 와이파이가 안 된대! 뭐 이러면은 아 이거는 그 기기가 잘못된 거라 저기 휴대폰 제조사 AS 센터로 가셔야 돼요. 그러면은 아이 뭐 어차피 너네 휴대폰 쓰다가 그렇게 너네 통신사 쓰다가 그렇게 된 거다 고쳐줘 막 이렇게 막 강짜 부리시는 어른들이 있단 말이지.
물론 이제 그 민원을 받는 입장에서는 아, 이거는 당연히 이건 우리가 처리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어른들 입장에서는 모르니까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? 그러니까 혼란이나 불편 문제가 여기서도 나타날 수가 있다. 저 입대영장 어디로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는데요. 그래가지고 무슨 뭐 시청이나 도청을 갔어. 그럼 아, 이거는 지방병무청 가셔야 돼요. 뭐 이렇게 얘기하면 굉장히 당황스러운 것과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따라서 여기에서는 지금 1번이 지금 바람직하지 않은 내용이다. 이렇게 우리 생각하실 수 있겠네요. 14번의 정답은 1번이 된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